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여러분이 읽으십니다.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스무 번째 시간 예수님의 눈물, 예수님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또 함께 슬퍼하시는 그런 삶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바로 영생을 지금 누리는 것을 삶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제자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의 장례식장에 조문을 하러 가시는 게 아니라 살려주러 가십니다. 예수님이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시지만 눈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럼 비극이죠. 근데 예수님은 항상 해피엔딩입니다. 예수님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죠. 찬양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찬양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러셔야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 찬양한 것처럼 너의 눈물의 기도 내가 잊지 않는다. 우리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 기억나시죠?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죠. 도저히 예수님 믿지 못할 것 같은 사람이 예수님 믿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는 바로 그 능력이 있으십니다. 사랑하는 마리아, 그리고 주변에 함께 슬퍼하고 있는 이들 보면서 예수님께서 함께 눈물을 흘리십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몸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언니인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코로나 시대에 이십 대 우리 청년들에게 우울증과 불안장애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급증했어요. 국민보험평가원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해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 대 우울증 환자가 십칠만 칠천여 명, 이십 대 불안장애 환자는 십일만 명이 넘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울 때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침체되기도 쉽고 불안하기도 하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믿음으로 우울함과 불안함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 약속 때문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지가 아무리 힘들어봐야 기껏해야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죽으면 천국입니다. 별로 감동이 없어요. 왜냐하면 죽기는 아직 좀 이른 거죠. 제가 항상 잠이 부족해요. 새벽에 네 시 사십삼 분에 항상 일어나니까 어쩌다가 제 딸 이렇게 운전을 해가지고 어디 데려다 주다 보면 너무 졸린 거예요. 차 타고. 그러면 제 딸이 생명의 위협을 느낍니다. 아빠 그러다 죽겠어. 빨리빨리 정신 차리라고. 너무 졸리니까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야야 죽으면 천국인데 뭘 그래 이러면서 같이 차 타고 다녔거든요. 그게 싫어서 저를 무서워해서 그런지 지금 서울로 도망갔습니다. 학교 기숙사에 들어갔는데 지금 이런 불안장애, 우울증의 환자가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마약을 손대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엘리야 굶어 죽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까마귀를 보내서라도 먹이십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 과연 바벨론 왕이 죽일 수 있을까요? 사자가 삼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위기 상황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물론 스데반과 같은 순교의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성경 어디에서도 나타나지 않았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스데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순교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남겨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복음 전하면서 얼마나 큰 고난을 당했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음의 배짱과 여유가 있습니다. 기껏해야 죽기밖에 더 하겠냐? 아니, 나는 죽는 게 훨씬 더 좋다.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직 여기 살아있는 것이다. 그렇게 빌립보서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의 눈물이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고 어떤 상황, 그 누구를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믿음으로 가지는 여유와 배짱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는, 바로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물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예수님의 눈물을 닮기 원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눈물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영혼을 치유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저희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눈물에 감사하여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찬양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